하늘에 복을 쌓는 사람들, 하늘에 복을 쌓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역대상 29장 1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양화진 선교사 묘지에 갔을 때 눈에 확 띄는 한 묘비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기독교 초기에 간호 선교사로 와서 30년 동안을 헌신했던 마벨의 비문입니다. 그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다 했다. 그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다. 라는 비문의 말이었습니다. 일찍이 청교도들은 서로 만날 때마다 이런 신앙 고백을 나누었습니다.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 그것은 곧 지나갑니다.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 그것은 곧 지나갑니다. 라는 말들로 인사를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 행한 것만이 영원히 남을 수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 행한 것만이 영원히 남을 수 있습니다. 라면서 서로를 격려했다고 합니다. 신앙생활에는 받는 신앙이 있고 드리는 신앙이 있습니다. 받는 신앙이 시작이라면 드리는 신앙은 완성인 것입니다. 받는 신앙이 이 땅의 축복이라면 드리는 신앙은 하늘의 축복, 영원한 축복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도 받았던 인물, 그리고 하나님을 몹시도 사랑했던 인물이 나옵니다. 바로 대표적인 인물이 다윗 임금입니다. 그는 시작이 아름다웠고 또한 완성이 아름다웠던 사람입니다. 그는 땅에서 복을 받았고 하늘에 복을 쌓을 줄 알았던 그런 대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다윗이 왕으로 즉위되기까지 뭔가 쉽게 되는 일들이 없었습니다. 일찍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그 과정은 참으로 험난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방법으로 왕좌에 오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으니 그것을 빙자하여 왕이 되겠다고 서둘러 덤비지도 않았습니다. 때를 기다립니다. 무례히 하지 않았습니다. 사울 왕에 대해 지킬 것을 끝까지 다 지킵니다. 기름 부음 받기 전과 기름 부음 받은 후에 그의 삶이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습을 귀하게 보셨습니다. 하늘에 복을 쌓을 줄 알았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왕이 된 후에도 화로운 궁전에 거하면서 많은 신하의 호의를 받고 권좌에 올라 권세를 누릴 수 있었음에도 다윗은 그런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의 집에만 관심이 집중되고 있었습니다. 내 하나님의 장막은 초라한데 내 집은 너무 화려하구나. 내 하나님의 장막은 초라한데 내 집은 너무 화려하구나. 즉 영적인 것에 변함없는 관심을 그는 쏟아붓고 있었던 것입니다. 역대하 6장 8절을 보면, 역대하 6장 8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이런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내게 좋도다 라는 중요한 아주 의미 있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성전을 건축할 마음을 품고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내 마음이 좋도다 라고 감탄하십니다. 이런 삶이 하늘의 복을 쌓을 줄 아는 삶인 것입니다. 왕은 백성들의 탄원을 듣고 백성들에게 해답을 주고 저들의 억울함을 해소해 주어야 했습니다. 자신이 결정하고 자신이 해답을 주는 그런 왕으로만 그러나 있지를 않고 선지자를 찾아가서 선지자를 불러 그에게 물을 줄도 아는 그런 임금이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 아닐까? 해답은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해결책도 내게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오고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선지자에게 묻고 하나님께 묻고 하는 것도 아름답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지시에 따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 내 마음에 들면 받아들이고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저버리는 그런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선지자가 말씀해 주되 내가 듣고 싶은 말을 해주면 좋고 아니면 나쁜 말을 해주면 좋지 않고 그래서 나쁜 선지자로 취급해 버리는 그런 것이 아름다움은 아닙니다. 너무나도 잘못된 것이죠. 그대로 따르고 순종하는 믿음, 순종하는 믿음, 내 마음에 들건 들지 않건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그 말씀대로 믿고 따르는 그런 믿음이 아름다운 믿음인 것입니다. 자기 방식대로 하는 것은 바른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을 위해 온갖 준비를 다 해 놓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피를 많이 흘린 너는 안 돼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따릅니다. 자기 의욕에 사로잡혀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떠벌리고 우쭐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기의 뜻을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좋을 대로 해야 한다는 그런 억지의 사람도 물론 아니었습니다. 그건 믿음의 사람이 살아야 할 삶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삶의 모습이 하늘에 보물을 쌓는 삶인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고 싶었던 일들이 또한 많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서 더욱 그러했습니다. 다윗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또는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참으로 많이 받은 사람으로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던 것입니다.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고 누구보다 하나님의 성전을 사랑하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하나님만 생각하면 춤이 나오고 하나님만 생각하면 눈물로 범벅이 되었고 하나님의 성전만 바라만 보아더라도 그 아름다움에 빠져 시와 음악이 터져나왔던 그런 사람이 바로 다윗 왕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과 사랑을 한다는 것은 서로 다른 차원의 것이 아님을 다윗은 우리에게 보여주었죠. 하늘에 보물을 쌓은 복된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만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인가 아닌가를 가름할 수 있는 바로메타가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하는 걸 보면 압니다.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아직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만 생각해도 좋고 주의 성전 뜰만 밟아도 좋고 바라만 봐도 좋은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내 가슴 속에 터질 듯이 넘치고 있다고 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내 삶 속에 지금 충만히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 어머니가 보따리에 사과를 사오시면 그 사과 하나가 뭐나 하나를 받으면 뭐나 받은 것처럼 좋았습니다. 벌레 먹은 사과이지만 하나씩 나눠주고 우리 어머니는 자식들이 그토록 그 사과를 맛있게 먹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흐뭇해합니다. 사과 먹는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시던 어머니는 어떨 때에는 심술궂게도 다시 그 사과를 자신에게 달라고 합니다. 어머니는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졌나 시험해 보고자 했던 것이죠. 얘들아, 그 사과 나 좀 줘봐. 나도 한 입 먹어보게. 아 하고 입을 벌리십니다. 그런데 아이들의, 자식들의 반응은 각기 다르게 나타납니다. 어떤 아들은 어머니가 줘놓고 어떻게 또 빼앗아 그리고 안 뺏기려고 도망치는 그런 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자식은 그 사과에 침을 발라놓고는 그래도 혹시 뺏길까 싶어가지고는 한 입 가득 입에 깨물어 입에 넣습니다. 입이 불룩해집니다.
어떤 놈은 어머니가 달라니까 아깝지만 그러나 어머니가 사다 줬으니까 어머니가 달라는데 줘야지. 먹고 싶지만 주기 싫지만 어머니에게 건네주는 아이가 있습니다. 어머니는 세 아이 중에 누구를 더 사랑하겠습니까? 줬는데 주놓고 왜 또 뺏어가려고 하느냐? 주기 싫어서 도망간 아이를 더 사랑하겠습니까? 어머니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침을 발라가면서 한 입 가득 깨물고 있는 그런 아들이 더 사랑스럽겠습니까? 아니면 주기는 싫지만 자기도 먹고 싶지만 달라는 어머니에게 내밀고 있는 그 자식이 사랑스럽겠습니까? 사과는 아직도 어머니 손에 두 개나 남아 있습니다. 그 남아있는 그 사과를 어머니는 누구에게 주었을까요? 도망간 아이 불러가지고 도망간 아이에게 주었을까요? 사과의 침을 발라놓은 그 아이에게 주었을까요? 자신도 묻고 싶지만 어머니가 달라고, 어머니 한 입 달라고 하니까 그대로 내밀고 있는 그 아이에게, 그 아들에게 나머지 두 사과가 들어있는 봉투를 내밀어 주지 않겠습니까? 그게 어머니의 마음이었으니까 말입니다. 더 주고 싶어서 한 입 나도 먹어보자 아 하고 어머니가 그런 모습을 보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더 줄 자를 찾습니다. 복 줄 아들을 찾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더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더 주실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늘에 복을 쌓을 줄 아는 사람을 말입니다. 감사합니다.